찬미 예수님. 인생은 타이밍이라고 하죠. 타이밍을 잘 지켜야만 많은 것들을 얻을 수 있거나 또는 타이밍을 지키지 못하면 많은 것들을 얻지 못합니다. 시험 끝난 다음에 아무리 열심히 해봤자 의미 없어요. 언제 열심히 해야 되죠? 시험 전에 열심히 해야만 되지 않습니까? 우리가 은총을 받을 수 있는 기회도 여러 군데가 있지만 우리의 삶 가운데서 언제 은총을 가장 많이 받을 것 같아요? 어디에서? 바로 이 거룩한 미사 안에서 많이 받을 수 있다고 했습니다. 미사 시간에는 영혼들도 기뻐한대요. 왜냐하면 편히 쉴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미사가 많이 봉헌이 되면 연옥에 있는 영혼들이 평화의 안식을 많이 누릴 수 있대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미사 때 영혼을 위해서 기억하고 미사를 봉헌하면 그 영혼들은 참으로 행복해합니다. 왜 그럴까요? 우리가 열심히 미사를 봉헌하기 때문에? 그것이 아니라 이 거룩한 미사는 무엇이라고 했죠? 예수님께서 십자가 위에서 당신 자신을 내어주신 구원 사건이 바로 무엇을 통해서? 이 거룩한 미사를 통해서 재현되고 있다. 그래서 우리가 미사 참여하는 것은 그냥 일주일에 한 번 또는 평일에 미사 오는 게 아니라 미사하는 동안만큼 어디 있는 거다? 십자가 아래에 있는 것이요, 최후의 만찬, 거룩한 성찬에 함께하는 것이니까 바로 예수님의 구원 공로를 통해서 연옥에 있는 영혼들이 안식을 누릴 수 있다는 겁니다. 이거 알아야죠. 근데 우리가 보통 야, 미사를 왜 열심히 해야 되는지, 미사 때 왜 적극적으로 참여해야 되는지 이걸 모를 경우가 있어요. 그러니까 뭐라고 합니까? 아, 그냥 집에서 열심히 기도하면 되지 성당까지 왜 가? 라고 말하는 사람은 나 어떻단 얘기예요? 나 무식하단 얘기입니다. 바빠 죽겠는데 미사 왜 갑니까? 집에서 밤에 일 다 끝내고 2시간 3시간 기도하면 되죠? 라고 말하면 우린 뭐라고 대답해요? 2시간 3시간 기도하는 것은 나 혼자 하는 거지만 거룩한 미사는 바로 예수님께서 십자가 위에서 당신을 내어주신 희생 제사가 미사를 통해서 재현되고 내가 거기에 참여하기 때문에, 말이 조금 어렵긴 하지만 이해되시죠? 여러분들의 언어로 설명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 거룩한 미사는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있다 없다? 바꿀 수 없다. 그러니까 어떻게 해라? 딴 때 열심히 기도하다가 미사 와서 졸지 말고, 딴 때 열심히 기도하다가 미사 때 딴 생각 말고, 미사 때는 오로지 뭐 해라? 미사에만 온전히 머물 수 있도록 해라. 듣는 시간이 있죠? 말하는 시간이 있죠? 일어나는 시간이 있어요. 앉는 시간이 있습니다. 무릎을 꿇는 시간이 있어요. 여기에 집중해 보십시오. 그러면 많은 것들을 얻을 수 있습니다. 내가 기도해야 할 때뿐만 아니라 사제가 하는 기도를 들으면서 마음을 모아야 돼요. 사제가 뭐라고 합니까? 여러분에게 주무십시다. 뭐라고 그래요?
어떤 성당을 가든지 신부님들이 똑같이 하시죠? 의미가 있어요. 기도합시다 그러면서 사제가 어떻게 합니까? 손을 모았다가 손을 벌리죠? 의미가 다 있는 거예요. 기도합시다. 여러분들 어떻게 하시면 돼? 기도합시다 그러자마자 딴 생각하면 돼요? 안 돼요? 그러니까 미사 시간에는 들리는 대로 한다는 거죠. 우리가 말하는 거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마음을 담아서 하시기 바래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알려주신 주님의 기도 노래할 때도 목청을 다해서 마음을 다해서 합니다. 고개를 숙이고 있다가 성체가 거양되죠? 성체가 올라가면 어떻게 하면 돼요? 구원을 바라는 마음으로 예수님의 몸을 바라봅니다. 미사는요, 절대로 죽어있는 것이 아닙니다. 생동감 있게 살아있다는 거죠. 미사의 신비를 알면 가슴이 터져버려서 죽을지도 모른대요. 그런데 어떤 마음으로 미사 참여하고 있는지 다시 한번 생각해 보세요. 아무리 묵주기도 많이 하고 아무리 성경 말씀 많이 읽어도 미사 때 제대로 참여하지 않으면 안 돼요. 근데 미사의 신비도 알지 못한 채 뭐라고 합니까? 미사 시간이 길다, 미사 시간이 짧다, 미사가 어떻다라고 품평회를 하고 있죠. 예수님 옆에서 좀 멋있게 좀 돌아가시지. 십자가 위에서 예수님 지금은 좀 멋지게 뭐 얼짱각도로 십자가 위에서 좀 얼굴 좀 들어보세요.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그럼 불가능합니다. 내가 예수님의 십자가상에서 함께한다는 마음으로 미사 참여하면 들을 수밖에 없어요. 예수님 찬미할 수밖에 없습니다. 다윗의 자손이시여 자비를 베풀어 주십시오 하면서 소경이 외쳤던 것처럼 말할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래서 다른 거 몰라도요. 다른 때 기도를 많이 하지 않아도 뭐만 제대로 해라? 미사만 제대로 해라. 미사는 재미없는 게 아닙니다. 사제가 건조한 말투로 말을 한다고 할지라도 사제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사제를 통해서 말씀하시는 예수님이 중요하다는 거죠. 미사 때 여러분들 간절한 마음을 드렸으면 미사 때는 온전히 그 시간 안에 머물도록 해라. 아셨죠? 지금 뭐 하는 시간이에요? 강론을 듣는 시간입니다. 미사 안에서. 강론은 무엇입니까? 평신도 주일이 되면 평신도 대표가 하지만 평상시엔 누가 하죠? 성직자가 하죠. 왜냐하면 하느님의 말씀을 여러분에게 전해야 될 의무가 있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들은 강론 시간에 잘 듣고 잘 생각하고 실천하면 하느님께서 복을 주시죠. 공적인 거룩한 미사 안에서 사제가 말하는 걸 지키면 예수님께서는 들어줄 수밖에 없다. 그런데 사제가 어떤 소리를 하기가 쉬울 것 같아요? 자, 여러분들 오늘 미사 끝나고 나서 농협을 털 테니까 모두 자리에 모이세요 라고 말하지 않아요. 자, 오늘은 단체로 횡단보도 신호를 어깁시다 라고 말하지 않아요. 사제는 여러분에게 양심과 도덕과 신앙에 관해서 이야기하는 것, 이걸 지키면 된다는 거죠. 정치적인 이야기나 또 다른 이야기가 아니라 뭐다? 도덕이나 양심. 우리들의 생각이 다 다를 수 있겠지만 도덕과 신앙과 양심에 따른 것은 교회 가르침을 따라야 됩니까? 안 따라야 됩니까? 국정교과서는 해야 돼요? 말아야 돼요?
이건 여러분들이 개인적으로 판단해야 될 거예요. 저도 개인적인 사견을 강론 시간에 말하진 않습니다. 그러나 여러분에게 말하는 도덕에 관해서는 또 신앙에 관해서는 교회 가르침에 관해서는 무조건 따라야 한다는 겁니다. 그게 강론 시간이에요. 그래서 강론 시간에 잘 듣고 실천하면 은총 많이 받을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책임은 제가 지지만 혜택은 누가 입어라? 여러분들이 입습니다. 그래서 미사 시간 동안만큼은 깨어 있어라. 아시겠죠? 미사 때는 마음을 가지고 와서 마음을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대로 실천해야 됩니다. 나는 움직이지도 않으면서 하느님께 은총 청하면 하느님이 주셔요, 안 주셔요? 안 주십니다. 왜 안 주시냐면 그것이 복이 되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하느님 원망하기 전에 얼마나 말씀을 듣고 있는가, 이 말씀을 얼마나 실천하고 있는가, 이걸 우리가 생각해 봐야 한다는 거죠. 신앙은 우리에게 길을 알려줍니다. 사회적으로는 해결되지 않는 것도 신앙적으로는 깨달을 수 있다는 거죠. 말씀이 내 안에 들어와서 활동하시게 하기 위해서는 우리의 주의를 기울여야 합니다. 물론 삶이 너무나 복잡하고 힘들고 말씀을 듣는다는 게 쉽진 않아요. 들어도 또 까먹고 들어도 까먹을 수 있죠. 그러나 얼마나 집중하느냐에 따라서 말씀이 내 안에 깊이 들어와서 자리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다른 건 몰라도 주일날 미사 올 때만큼은 내가 마음으로 정신으로 하느님 바라볼 수 있도록 말씀을 자꾸 듣고 자꾸만 내 안에 되새기다 보면 언젠가는 그 말씀이 내 안에서 활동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듣는 게 있어야 내가 삶 안에서 되새길 수 있다는 거죠. 주일만큼은 거룩히 지낼 수 있도록, 거룩히 지낸다는 것은 무엇이죠? 우리가 십계명에서 주일을 거룩히 지내라고 하죠. 그럼 거룩히 지낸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거룩히 지낸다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오로지 거룩하신 분 하느님과 함께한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하느님의 말씀을 듣고 그분의 말씀을 묵상하면서 나와 하느님과 친교를 이루고 하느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게 거룩한 거지, 어디 멀리 떨어진 곳에서 그냥 조용하고 편안하게 지내는 것이 거룩한 것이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말씀을 자꾸 듣다 보면 내가 치유가 되고 그 말씀 안에서 깨닫는 것이 있고 힘을 얻습니다. 근데 주일에 성당에 와서 말씀을 잘 듣지도 않고 정신을 딴 데다 두면 이 말씀이 내 안에 들어와도 그냥 빠져나가죠. 그러니까 활동을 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시간이 지나도 믿음이 있는 건지 없는 건지 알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믿음이 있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된다? 말씀을 들어야 된다. 일주일에 한 번이라도 제대로 듣기 위해서 정신을 바짝 차리고, 저는 몸이 안 좋아서 성당에만 앉으면 고개가 떨구어집니다. 꾸벅꾸벅 할 수 있죠? 그래도 꾸벅하다가 정신 차리면 듣도록 하세요. 그러다가 정신을 잃으면 또 정신 차리면 또 들으면 돼요. 그렇게 하면 내가 정신을 잃었을 때도 말씀이 내 안에 들어옵니다. 근데 어차피 졸 거, 어차피 정신 잃을 거, 에라 모르겠다 잠이나 자자 이러면은 들립니까 안 들립니까? 안 들린다는 거죠. 그래서 하느님께서는 무엇을 보신다? 마음을 보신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 내가 최선만 다하면 나머지는 주님께서 채워주십니다. 그러니까 할 만큼만 하고 나머지는 주님께 맡기는 것도 신앙이다. 몸이 너무 힘드니까 내가 미사 때 앉아있기 힘들어서 아예 안 나오는 것보다는 그래도 앉아있을 만큼 앉아있다가 졸아도 상관없어요. 그것은 최선을 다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느님께서는 마음을 보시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마음을 하느님께 드리면서 온전히 듣고 말씀을 받아들입니다. 하느님께서는 나보다 나를 더 잘 아시죠. 하느님은 나를 나보다 더 사랑하십니다. 당신의 모상대로 창조하셨기 때문에 그래요. 어린아이를, 젖먹이 아이를 어미가 잊을 수 없죠. 그러나 설사 어미가 잊는다고 할지라도 하느님께서 우리를 잊지 않겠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니 그분이 말씀을 하시면 이해가 되지 않아도 나를 잘 아시고 사랑하시기 때문에 받아들인다는 거죠. 설사 파수로 메주를 쓴다고 하셔도 우리는 받아들여야 합니다. 왜? 그분이 하느님이시기 때문에 그래요. 인간에게 불가능하지만 하느님께는 모든 것이 가능하다라는 믿음이 있을 때 우린 그분께 온전히 의지할 수 있다는 거죠. 근데 야, 하느님 믿으면 뭔가 좋은 일이 생기지 않을까 해서 살짝 믿으면 아무것도 되지 않습니다. 믿음이라는 것은 무엇이라고 했죠? 단순한 기대감이 아니라 내 모든 것을 하느님께 맡기는 거죠. 내 심장을 하느님께 드리는 겁니다. 어설픈 믿음 가지고는 아무런 기적도 일어나지 않아요. 그러나 내가 온 마음으로, 온 몸으로, 온 정신으로, 온 힘으로, 목숨을 다해서 하느님을 믿고 그분 안에 머물 때 하느님께서는 무엇을 보시고? 믿음을 보시고 내 삶의 기적을 일으키신다는 겁니다. 복음 안에서 늘 예수님께서는 이 말씀을 하세요. 그런데도 우리는 알아듣지 못하고 깨닫지 못해요. 목숨을 다한다는 것은 최선을 다하는 겁니다. 힘들다고 해서 포기하는 것이 아니라 할 때까지 하는 거죠. 그리고 나머지를 주님께 맡깁니다. 그래서 그분의 말씀을 들으실 때는 온전한 마음으로 받아들이려는 마음으로 그 의미가 무엇일까 해야지. 이게 말이 돼? 야, 그게 말은 쉬워도 참 불가능하지. 라는 자세로 받아들이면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말씀을 받아들일 때는 겸손하게 순명하는 마음으로 온전히 나를 낮추는 마음으로 말씀을 들어야 합니다. 그래야만 진정한 의미를 우리가 깨달을 수 있기 때문에 그래요. 믿음이 내 안에 깊이 들어가는 거는 유산균이 장까지 가는 것보다 더 어려울 수 있어요. 보통 우리가 유산균 많이 먹죠?
네, 유산균을 먹는데 장까지 가는 게 별로 없대요. 그래서 꾸준히 먹고 또 먹으면 조금은 간다고 하지 않습니까? 가다가 다 소실된다는 거죠. 말씀이 딱 들어오면 걱정하고 염려하고 집중하지 못하느라고 이 말씀이 안으로 들어옵니다. 처음엔 그럴 수 있어요. 그러나 경험하면서 그래, 걱정한다 해도 염려한다 해도 아무것도 해결되지 않아. 그러니까 말씀 들어야지 라면서 말씀에 집중을 하다 보면 이게 내 영혼 깊은 곳까지 들어오게 됩니다. 시간이 걸린다는 거죠. 물론 처음 말씀을 드리면 그 자체로 믿음이 깊어지길 바라죠. 하느님이 날 사랑하시면 말씀을 좀 강력하게 내 안에 심어주시면 안 되나 라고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인생은 과정이에요. 그 과정 안에서 뭔가 깨닫기를 하느님께서 바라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씨앗을 뿌려놓으시지만 이 씨앗을 받아들이는 것은 땅이 하듯이 우리 또한 말씀을 받아들여야 한다는 거죠. 자유의지로서 그것을 받아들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딴 때는 몰라도 일주일에 한 번이라도 성당에 왔을 때는 온전히 거룩하게 머물러라. 성당에서 말씀 듣죠? 그리고 집에 가면서 다시 한번 생각하죠. 그리고 집에 가서 틈날 때 말씀을 들을 땐 좀 오래 걸릴지 몰라요. 그러나 내가 되새길 때는 오래 걸리지 않습니다. 그래서 집에 가면서까지 이렇게 3번 정도만 하시면 한 1분, 2분만 시간 내도 내 안에서 이루어지기 때문에 그렇게만 하시면 말씀이 내 안에서 활동합니다. 그러니까 내일이 되고 모레가 돼도 이 말씀으로 살아가는 거죠. 근데 며칠 지나가지고 지난주에 말씀이 뭐였어? 글쎄요. 이러면 심각해요. 내가 한 번, 두 번, 세 번 이상 하지 않으면 내가 알아둘 수 없기 때문에 주일을 거룩히 지낸다는 건 뭐다? 말씀과 함께 말씀 안에서 최소한 3번 이상은 내가 생각하면서 지내는 거다. 시간 오래 안 걸린다. 그러니까 그렇게 하시면 인생이 변해요. 또 이렇게 말씀드리는데도 다음 주에 혹시 제가 여러분들 3번 묵상하셨어요? 이러시면 안 돼요. 하십시오. 최소한의 노력을 할 때 하느님 만날 수 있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 그렇게 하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왜 행복합니까? 하느님 안에 머물기 때문이죠. 우리는 왜 기뻐합니까? 하느님 안에 머물기 때문입니다. 성모님께서 내 영혼이 기뻐하며 라고 하셨던 마리아의 찬가를 기억해야 합니다. 성모님은 상황이 좋아서 인간적인 조건이 좋기 때문에 하느님을 찬미한 것이 아니라 하느님께서 함께 하셨기 때문에 그분을 찬미했다는 거죠. 우리가 세상 많은 것들을 얻는다고 할지라도 하느님 곁을 떠나면 아무런 의미가 없고 하느님 안에 머물 때는 다른 것도 풍성히 받게 됩니다. 우리들의 삶의 방향을 제대로 하느님을 향해서 있어야 한다는 거죠.
보통 회개라고 말할 때 회개라는 것은 하느님을 향하지 않은 삶을 살다가 하느님을 향해서 삶의 방향을 바꾸는 것을 의미하죠. 이런 것은 단순히 죄를 짓지 말자가 아니라 이제 모든 삶의 기준이 어디에 있다? 하느님 안에 있다는 거죠. 하느님만을 바라본다는 겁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매주일 비슷한 질문을 해요. 우리는 왜 행복합니까? 하느님 안에 머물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왜 기뻐합니까? 하느님 안에 머물기 때문입니다. 이 대답을 하시면서 깊이 묵상하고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나는 하느님 안에 머물기 때문에 기뻐하고 하느님 안에 머물기 때문에 행복해하는 거지 다른 인간적인 조건 때문에 그러는 것이 아니라는 거죠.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사람에게나 어떤 상황에 대해서 내가 자꾸만 매여 있다면, 자유롭지 못하다면 우린 결코 행복할 수 없어요. 모든 것들이 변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변치 않고 나를 끝까지 사랑하시고 나에게 행복을 주시는 분은 오로지 하느님 한 분뿐이 없다는 거죠. 그래서 무엇을 하든지 간에 그 뜻을 하느님 안에 두고 살아가는 사람은 행복할 수밖에 없다. 왜냐하면 하느님께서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기분 따라 살아가는 존재가 아니라 하느님 안에 머물면서 영원을 바라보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 인간의 생각은 보잘것없다고 했죠? 이러시면 안 되는데, 우리는요, 세상을 객관적으로 바라보지 못하거든요. 주관적으로 바라봅니다. 그러니까 뭐 따라 살아요? 기분 따라 세상을 살아갈 수밖에 없죠. 내가 기분 좋으면 모든 것들이 다 어떻게 보여? 아름답게 보이고 사랑스러워 보이죠? 근데 기분이 안 좋으면 어때? 예전에 제가 어떤 본당에 있을 때 한 자매님이 너무 행복합니다. 하느님께서 함께 하시니까 너무 좋아요. 이렇게 말해요. 근데 한 2주 지나서 어떻게 하냐면 너무 힘들어요. 왜 하느님께서는 나에게 이런 시련을 주시는지 모르겠어요. 하고 한 소리 또 하고 한 소리 또 하고 그럽니다. 그러니까 저는 그분 볼 때마다 뭐라고 그래요? 너무 행복합니다. 그러면 제가 뭐라고 하냐면 2주 갈 거죠? 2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2주 가는 것은 하느님 안에 머무는 것이 아니라는 거죠. 다시 묻습니다. 우리는 왜 행복합니까? 하느님 안에 머물기 때문이죠. 이 정답을 절대로 잊어서는 안 돼요. 고통스러워요. 고통이 내 안에 있습니다. 그럼 이 사람 행복합니까? 행복하지 않습니까? 다 대답을 하세요. 내 삶에 고통이 있어요. 그럼 이 사람 행복해요? 행복하지 않아요? 자, 우리는 왜 행복합니까? 하느님 안에 머물기 때문이죠. 다시 질문합니다. 내 삶에 고통과 고난이 있어요. 그러면 나는 행복합니까? 행복하지 않습니까?
모르죠. 모르죠. 정답은 뭐라고 했죠? 하느님 안에 머무는 사람이 행복하다라고 했습니다. 고통이 있다고 할지라도 하느님 안에 머물면 그 사람은 행복한 거예요. 그런데 고통 중에서 하느님 안에 머물지 못하면 그 사람은 정말 불행한 거라는 거죠. 제가 여러분들한테 똑같은 질문을 매주 하는 것 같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내가 영으로 깨닫지 않으면 내 삶의 흐름을 제대로 잡을 수 없다는 거죠. 어떤 기준도 필요 없다. 정말 중요한 건 뭐다? 하느님 안에 머무는 거다. 이것만 하기 위해서 노력하면 나머지는 하느님께서 채워주시기 때문입니다. 신앙이라는 것은 정말 강력한 겁니다. 하느님 안에 온전히 머물면서 모든 것을 맡기면 그분께서 이끌어 주시기 때문에 어디 가서 신앙을 부끄러워하거나 천주교 신자라는 것을 좀 내세우지 못한다면 그 사람에게는 뭐가 없기 때문에 그래요? 믿음이 없기 때문에 그렇죠. 모든 것들이 하느님께로부터 왔고 하느님께서 모든 것을 만드셨기 때문에 정말 중요한 것은 무엇이다? 하느님 안에 머무는 거다. 근데 문제는 하느님이 어떤 분이신지 알지 못하면 그 안에 머물 수 있어요, 없어요? 하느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제가 여러분들한테 3년 동안 계속해서 두 가지를 강조했죠. 하느님은 나보다 나를 더 잘 아신다. 하느님은 나보다 나를 더 사랑하신다. 이것만 알면 돼요. 나머지는 그렇게 내가 알고 들으면 알 수밖에 없다는 거죠. 여러분들 절대로 이런 얘기하지 마세요. 신앙적으로 맞습니다. 근데 살다 보면 안 됩니다. 이 얘기는 내가 뭐가 없다는 얘기예요? 믿음이 없다는 얘기예요. 안 되는 게 어디 있습니까? 하느님께 맡길 뿐이죠. 겸손한 사람은 뭐 하지 않는다고 했죠? 판단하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삶이 힘들어요. 내가 이겨낼 수 있는 힘이 없습니다. 이미 알아요. 그러나 뭘 청합니까? 주님의 도우심을 청하면서 기도할 뿐이지 이건 안 돼요. 사람이 사는 게 뭐 다 그렇죠 라고 판단하는 사람은 절대로 하느님 안에 머물 수 없다는 거죠. 그런 사람들이 불평이 많고 감사할 줄 몰라요. 그러나 하느님을 아는 사람은 감사할 수밖에 없다는 거죠. 온 세상을 다 잃는다고 할지라도 하느님 당신만 제 곁에 함께 하신다면 저는 두려울 것이 없어요 하면서 하느님 안에 머물면 나머지는 주님께서 채워주십니다.